안녕하세요. 디디딧입니다. 갤럭시 탭 S11 울트라가 출시됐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작 S10 울트라와 비교해 디자인, 성능, S펜, 디스플레이, 배터리까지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직접 사용해보면서 느낀 만족스러운 부분과 아쉬운 점을 함께 정리해보겠습니다. 갤럭시 탭 S11 울트라를 처음 손에 쥐었을 때 가장 먼저 느껴진 건 가볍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전작 S10 울트라가 727g이었는데 이번 S11 울트라는 약 704g으로 23g 가벼워졌고 두께도 5.4mm에서 5.1mm로 약 0.3mm 얇아졌습니다. 색상은 실버와 그레이 두 가지로 출시됐습니다. 디자인적으로는 몇 가지 변화가 있습니다. 전면 카메라는 듀얼에서 싱글로 바뀌면서 디스플레이 침범 영역이 줄었고 물방울 노치 형태가 적용됐습니다. 다만 이 노치 디자인은 엔트리급 핸드폰에서 넣어주는 형태라 이번 갤럭시 탭에 들어간 건 살짝 아쉬운 부분입니다. 후면 카메라는 기존의 올리브링 스타일에서 깔끔한 원형으로 바뀌었고 전체적으로 더 정돈된 인상을 줍니다. 버튼 배치도 달라졌는데 기존 사운드 조절 버튼 위쪽에 있던 버튼이 맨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였는데 아마 사용자 불만들이 많아 반영을 해준 것 같네요. 포고핀은 하단에서 후면으로 이동했는데 추후에 출시할 액세서리들이 어떻게 적용될지 궁금해지네요. 스피커 그릴도 구멍형에서 일자형으로 바뀌면서 디자인적으로 통일감이 생겼어요. 갤럭시 탭 S11 울트라의 디스플레이는 전작과 동일한 14.6인치 다이나믹 AMOLED 2X 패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해상도는 2960 곱하기 1848로 스펙상 변화는 없지만 실제 체감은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밝기입니다. 전작 S10 울트라의 최대 밝기가 약 930니트였던 반면 이번 S11 울트라는 최대 1700니트까지 올라갔습니다. 무려 770니트가 상승한 셈인데요. 밝은 조명 아래서도 화면이 또렷하게 보여서 실사용에서 훨씬 편리했습니다. 주사율은 최대 120Hz로 웹서핑이나 영상 시청, UI 전환 시 부드러운 화면 움직임을 지원합니다. 색 표현도 개선됐습니다. 컬러의 깊이나 명암 대비가 더 뚜렷해졌고 영상 시청 시 몰입감이 확실히 높아졌습니다. 다만 색감은 전반적으로 붉은 톤에 가까워졌습니다. 기존 모델보다 확실히 붉어진 느낌이 강한데 색 온도로 따지면 6500K 정도로 살짝 따뜻한 편이에요. 특히 시야각이 벌어질수록 붉은기가 더 도드라지는 경향이 있어서 이미지 작업이나 색상에 민감한 콘텐츠를 다루는 분들에게는 이 부분이 신경 쓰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저반사 AR 코팅은 이번에도 울트라 모델에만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작 S10 울트라에도 동일하게 적용됐던 기능이지만 이번에도 기본 모델에는 빠져 있어서 기본형을 사용하는 분들은 별도 저반사 필름을 구매해 붙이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갤럭시 탭 S11 울트라에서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바로 S펜입니다. 외형과 사용감 모두에서 확실히 달라졌고 실제로 써보면 이번엔 진짜 잘 다듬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만족스러웠어요. 디자인은 기존 S10 울트라의 둥근 형태에서 벗어나 육각형 연필 스타일로 바뀌었습니다. 손에 쥐었을 때 안정감 있고 둥근 형태인 S10과 달리 책상 위에 올려놨을 때 굴러다니지 않아 실사용 만족도가 크게 올라갔습니다. 특히 육각면 중 하나는 회색으로 처리되어 있는데 이 면이 정확한 부착 위치를 안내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탭 밑면에 붙일 때 회색면을 기준으로 맞춰주면 자석이 안정적으로 작동해 흔들어도 잘 떨어지지 않아요. 무게도 줄었습니다. 전작 S펜은 14.5g이었지만 이번엔 10g으로 4.5g이나 가벼워졌습니다. 아마 배터리를 빼면서 이 무게를 덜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앞부분 디자인은 애플 펜슬과 거의 유사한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기존 펜촉은 앞부분이 얇아서 눕히면 펜촉이 떠서 인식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기울기를 많이 신경 써야 했지만 신형은 펜촉이 두꺼워져 많이 눕혀도 인식이 잘 되어 기울기 신경을 안 쓰고 사용하기 좋았습니다. 필기감은 애플 펜슬과 기존 S펜 두 제품의 중간 느낌이에요. 애플 펜슬처럼 부드럽게 써지면서도 S펜 특유의 저항감이 적당히 살아있어서 필기와 드로잉 모두에서 밸런스가 잘 잡힌 느낌이었습니다. 펜촉 교체도 편리해졌습니다. 전작에서는 손톱으로 교체할 수 없어서 전용 집게 도구가 필요했지만 이번 모델은 손톱만으로도 쉽게 교체할 수 있어 훨씬 간편해졌습니다. 다만 펜촉이나 액세서리 호환은 불가능해서 기존 사용자 입장에서는 새로 구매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이번 S펜은 블루투스 기능이 빠졌습니다. 이에 따라 제스처 컨트롤이나 리모컨 기능, 예를 들어 카메라 셔터, 미디어 제어 같은 기능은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사실 전작에서 블루투스 연결이 좀 불안정하기도 했고 기능들을 전부 다 사용하던 건 아니었기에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아요. 기능을 간소화했다는 느낌이 강하고 전작에서 기능을 많이 사용하셨던 분들에게는 다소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리고 새롭게 추가된 빠른 도구 모음 기능은 작업 흐름을 끊지 않고 펜 종류, 굵기, 지우개 전환 등을 빠르게 조절할 수 있어 드로잉이나 필기할 때 효율이 크게 올라갈 것 같네요. 스피커는 전작보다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출력이 높아졌고 저음과 고음 밸런스가 잘 잡혀 영상 볼 때 몰입감이 크게 향상됐어요. 공간감도 잘 살아났고 작은 소리도 놓치지 않고 유튜브나 넷플릭스 감상 시 별도 스피커 없이도 충분히 만족스러웠습니다. 다만 콘텐츠에 따라 공간감이 강조되는 경우에는 약간 과하게 들릴 수 있어 영상보다는 음악 감상에 더 적합하다는 느낌도 있었습니다.
사실상 카메라는 다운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전면 카메라는 듀얼에서 싱글로 바뀌면서 노치 영역은 줄어들었고 디스플레이 몰입감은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실제 촬영 결과물에서는 저조도 환경에서 노이즈가 더 도드라지는 편이었어요. 영상통화나 간단한 셀피에는 충분하지만 어두운 실내에서 자주 촬영하는 분들에게는 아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갤럭시 탭으로 사진을 많이 찍지 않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겠네요. 갤럭시 탭 S11 울트라에는 미디어텍 디멘시티 9400 플러스 칩셋이 탑재됐습니다. 곧 출시될 디멘시티 9500을 앞두고 있다는 점에서 이번 모델에 9400 플러스가 들어간 건 살짝 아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긱벤치 5 기준으로 싱글 코어 2860점, 멀티코어 9082점을 기록했는데요. 전작 대비 싱글 약 25%, 멀티 약 18% 향상된 수치입니다. 그래픽 성능도 3D 마크 테스트 기준 최대 36%, 최소 54%까지 개선됐고 소비 전력은 약 17% 감소해 전성비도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물론 스냅드래곤 8 엘리트 젠 1과 비교하면 싱글 코어는 약 16%, 멀티코어는 약 13% 정도 낮지만 실제 사용에서는 이런 수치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웹서핑, 영상 스트리밍, 문서 작성, 멀티태스킹, 삼성 덱스 모드 전환까지 일상적인 작업에서는 전혀 지연 없이 부드럽게 작동했고 앱 전환 속도도 눈에 띄게 빨랐습니다. 태블릿을 데스크톱 대체용으로 쓰는 경우는 드물고 대부분 서브 디바이스로 활용하는 만큼 극한의 성능보다는 안정적인 호환성과 부드러운 사용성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갤럭시 탭 S11 울트라는 원 UI 8.0 기반으로 구동되며 멀티태스킹과 덱스 모드에서 특히 개선된 점이 많았습니다. 퀵 패널은 팝업 형태로 바뀌면서 기존 작업을 유지한 채 빠르게 설정을 조절할 수 있었고 애니메이션도 간결해져서 전체적인 UI 반응 속도가 더 빨라졌습니다. 멀티태스킹은 확실히 더 유연해졌습니다. 특히 삼성 덱스 모드는 이번에 완전히 다듬어진 느낌이었습니다. 이전에는 덱스 모드로 전환할 때 UI 경계가 애매하고 창 배치가 제한적이었지만 이번에는 데스크톱 환경처럼 자유롭게 창을 배치하고 작업 공간을 최대 4개까지 저장해두고 상황에 따라 빠르게 불러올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앱을 여러 개 동시에 띄워도 프레임 저하 없이 부드럽게 작동했고 창 크기 조절이나 화면 분할도 직관적으로 바뀌어서 작업 흐름이 끊기지 않았어요. 다만 데스크톱 모드마다 똑같은 앱을 중복 실행할 수는 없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갤럭시 탭 S11 울트라의 배터리는 전작 대비 400mAh 늘어난 11,600mAh입니다. 수치만 보면 소폭 상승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실제 사용해보면 효율이 훨씬 더 크게 체감됩니다. 유튜브 영상 연속 재생 기준으로는 전작보다 약 1시간 30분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었고 디스플레이 전력 소모 최적화와 칩셋의 전성비 개선이 맞물리면서 체감 지속 시간이 확실히 늘어난 느낌이었습니다.
충전 속도도 개선됐습니다. 0%에서 100%까지 완충하는 데 걸린 시간은 약 1시간 40분으로 전작보다 약 12분 정도 단축되어 하루 종일 사용하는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배터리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갤럭시 탭 S11 울트라는 전체적으로 잘 다듬어진 제품입니다. 디자인, 디스플레이, S펜, 성능, 소프트웨어까지 고르게 개선됐고 특히 S펜과 멀티태스킹 환경은 확실히 한 단계 올라간 느낌이었습니다. 기존 S8이나 그전 모델을 쓰던 분들이 업그레이드하기에는 충분히 좋은 제품이지만 S9, S10을 쓰시던 분들이 넘어가기에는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디자인이나 디스플레이 밝기 같은 변화는 분명 있지만 핵심적인 기능 변화는 S펜과 소프트웨어 쪽에 집중돼 있기 때문이에요. 다만 삼성은 신제품의 신규 소프트웨어를 먼저 반영하고 반응이 괜찮으면 하위 모델에도 순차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주기 때문에 S10이나 다른 버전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조금 기다리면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존버하는 것도 충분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S펜이 너무 기대가 되는 분들이라면 이번 모델은 확실히 만족스러울 수 있습니다. 디자인, 필기감, 기능성 모두에서 가장 큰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S펜 중심으로 태블릿을 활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충분히 업그레이드할 이유가 될 거예요. 이번 갤럭시 탭 S11은 태블릿을 업무, 창작, 멀티태스킹에 적극 활용하고 최신 기능을 중요시하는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을 드리지만 영상 시청이나 필기 위주로 사용하며 가성비를 더 중요하게 여긴다면 오히려 전작 모델인 S9이나 S10을 사용하는 것도 충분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